Procedure. I'll briefly
Ultra P. Yeah, it can
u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doctors.
짜잔. 비몬 시암 스위트라고 여기 아테네 호텔에 있는 스위트 중 하나인데 여기서 오늘 특별한 모임이 있다고 해서 초대돼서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마. 오늘 어떤 자리냐면 티타늄 리프팅이라고 알려지는 소프라노 타이타늄을 싱가포르 분들이랑 말레이시아 분들 모인 자리에서 좀 설명하고 저희 다른 원장님들이 이제 좀 시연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스위트룸에서.
네, 와.
재밌겠죠?
Have dinner at eight thirty after this event, okay? So enjoy the talk, and uh, by the way, if any one of you would like to try or be the model for titanium.
To do it the right way. And the right way is bringing the top technologies.
I'm really happy, excited to share my experience uh, titanium for, for this uh, skin lifting and tightening procedure. I'll briefly
Ultra P. Yeah, it can selectively hit.
스윙을 해본 안 느끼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다니까.
어, 그런데요.
Only works well with the gels. Is that uh, well, most of the patients are asymmetric, right? I usually
Yes, yes.
The, the heat is okay.
Oh. And sometimes uh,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doctors.
사람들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무슨 이벤트인가 여기?
얼굴 이렇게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음식점 이름이 섹시 카우인데 구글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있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lamb, like
아, 예,
풀숲인데
트러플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쬐끔이어가지고.
네.
Beef 타르타르 육회, 트러플 우니, 랍스터 오믈렛 and caviar on the top. 카르파치오. 카르파치오인데 무슨 카르파치오래?
어, 오케이.
치즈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봐봐, 마늘 봐봐. 마늘 아까 되게 맛있었어. 마늘이랑 그 양파가 맛있었어.
멕시카우 바이바이. 가자.
Thank you very much.
자, 지금 한 시가 좀 넘었습니다. 지금 한 한 시간 십오 분 됐나? 네, 저희 오늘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운동하고 자려고요. 와, 진짜 피곤하다. 자, 오늘 런닝 삼 킬로미터만 뛸게요. 네, 그래도 러닝을 계속 꾸준히 해서 피곤한 가운데도 발걸음이 가벼워 보이긴 합니다. 네, 자, 자 이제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십이 회. 자, 일곱. 더 깊게, 더 강하게, 더 빠르게. 여섯. 자, 잡아당기면서 약간 위에 봐야 돼. 아, 드디어 오늘 하루, 네, 한 시, 한 시 사십팔 분. 오늘은 운동 여기서 마치고 이제 씻고 잘게요. 자, 오늘 하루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빠빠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